얘들아 안녕. 오늘의 삼 오늘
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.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.
재창조의 증인이 된다. 재창조, 우리 창조는 뭔가 만든다라는 건데, 뭔가 만드는 건데, 만드는 건 하나님만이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재창조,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 증인으로 쓰신다는 거예요. 하나님 여러분들을 통해, 통해서 하신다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용하신다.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되냐? 당연한 것을 해라. 당연한 거, 우리 밥 먹는 거 당연하죠. 숨 쉬는 거 당연하죠. 그쵸? 그건 당연한 건데 진짜 당연한 건 뭐냐면 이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. 찬양, 기도, 예물, 말씀. 예배 사 대 요소인데 여러분 찬양할 때 너무 잘했어요. 오늘 너무 잘했어요. 찬양할 때 율동도 알아서 하고, 우리 다시 찬양팀 또 새로 갖춰질 건데 찬양팀만 찬양하는 거 아니에요. 같이 찬양하는 거, 같이 율동하고 같이 힘차게 소리 높여 노래 부르고, 예, 이 말씀 듣는 시간만 예배 시간이 아니에요. 찬양하는 시간. 그 다음에 기도 시간. 우리 작년 한 해 대표 기도 전사님이 이제 나눠주면서 이제 하게 했는데 올해부터 이제 알아서 집에서 기도문 만들어서 오라고 했는데 조금 오늘 좀 줬는데 다시 저번에 현규는 만들어서 이제 태민이가 우리 또 기도문 만들 거예요. 다음 주에. 기도. 기도도 여러분들 너무 중요한 거예요. 여기 나와서 기도하는 거, 또 각자 기도하는 거, 함께 금요일날 또 합심해서 기도하는 거, 또 호흡 기도하는 것들 대충 생각하면 안 돼요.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. 우리 헌금 드리는 거, 이거 그냥 우리 뭐 이때 장난치고 떠드는 시간이 아니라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생각하세요. 내 마음을.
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말씀 듣는 시간 요즘 너무 잘하고 있어서 할 말이 없어요. 너무 잘해서. 예전에 막 이렇게 떠들었는데 지금은 아주 집중해서 잘 듣고 있으니까 해야 될 건 뭐냐? 한 단어, 한 문장 붙잡아라. 그 다음에 또 당연한 거 했죠. 이제는 필요한 거 해라. 필연적인 거. 반드시 필요한 거. 그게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방법입니다. 그게 뭐냐면 예배예요. 다른 거 아니에요. 쉬워요. 복음 가진 자가 예배 드리면 됩니다. 예배 잘 드리면 돼요. 되게 쉽죠. 그냥 예배를 기쁘게, 행복하게 누리면 돼요. 그게 여러분들이 할 일이에요. 다른 거 없어요. 여러분들한테 전도하라고 절대 안 할 거예요. 네. 어, 그래서 자, 여러분들에게 뭔가 시키지 않아요. 여러분들에게 뭐 저기 뭐 날라라 그런 거 아니에요. 예배를 행복하게 누리면 됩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 절대적인 것을 하게 돼요. 이게 바로 전략이라는 말인데 좀 어려운 내용 많이 나왔죠. 괜찮아요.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이제 깨닫게 될 거예요. 절대적인 거. 그냥, 그냥 무조건 해야 되는 거. 자, 마지막에 무조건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 이백삼십칠 개 나라 살리는 거. 그쵸? 전 세계 살리는 거. 그 다음에 지교회 운동하는 거. 여기 이제 우리 일 학년 애들도 전사님도 찾아갈 거예요. 우리 여기 언니 오빠들은 이거 하고 있어요. 지교회 운동. 그 다음에 후대. 우리 후대들이 이것만 대답해줘. 후대들이 나중에 세 가지 복음 엘리트, 복음 성공자, 복음 대통령 되는 게 결정이 나 있어요. 여, 여러분들은 준비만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우리 교회. 아까 뭐죠? 복음 가진 교회. 성당. 자, 이것을 누리는 여러분들 다시 오직 복음이 나의 전부가 돼야 되고, 그 속에서 예배, 그리고 내가 쓰임받는 재창조의 증인, 그런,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얘들아, 묵상 속으로 가버려.
하나님 앞에서 나 살아가리. 믿음으로 세상의 유혹과 미혹 앞에 흔들리지 않으리. 하나님 앞에서 담대히 나 걸어가리.
주 은혜로 지나가고 사라질 세상에 것에 매이지 않으리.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, 나 살아가리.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, 나 살아가리. 하나님 앞에서.